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플래닛으로 다시 인사드렸습니다. 금성, 금성에서 온 지은이고요.
화성에서 온 에이아이 민현입니다.
헷갈려.
수성에서 온 선웅.
수성온 선웅입니다.
네, 와, 지금 우리 선웅님 분위기 적응 못하고 처음에 <laughs> 네, 에이아이 플래닛은 늘 여러분께만 네, 존댓말을 쓰고 저희끼리는 반말을 쓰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 제가 우리 민현이한테 반말을 쓸 수 있는 유일한 기회고, 민현이도 <laughs> 마찬가지고 선웅이도 즐겨 이 시간을.
음,
아, 네.
<laughs> 네, 수성에서 온 선웅님 왜 수성인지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수성을 아직도 어, 아무도 점령을 안 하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먼저 점령을 했고요. 그리고 이번에 커먼 컴퓨터의 커뮤니티 리드 어, 포지션으로 들어오게 된 박선웅이라고 합니다.
와, 커뮤니티 리드. 우리가 지금 커뮤니티를 엄청나게 갈구하고 있는데 이제 선웅이가 커뮤니티를 다 장악하는 건가?
음. 또 이제 웹쓰리 세상이 오면은 아무래도 이제 커뮤니티가 굉장히 중요해지기 때문에 커뮤니티를 최대한 좀 집중해서 키워보자, 그리고
음, 음, 웹쓰리.
음,
함께, 함께 커자, 커나, 커나가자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커뮤니티 리드라는 포지션을 맡았고, 이제 오늘 조금 더 왜 중요한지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좋다. 오늘 첫 번째 주제가 민현이가 갖고 왔어.
음,
제페토가 아직 메타버스가 아닌 이유. 자, 이 주제를 보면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고 선웅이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아니 메타버스라고 계속 제페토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건 네이버에 선전포고하는 거 아닌가?
음,
<laughs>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나도 이제 메타버스에서 돈 좀 벌어봐야겠다 하면서 제페토를 깔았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냥 나왔어.
음.
음,
내 느낌으로는 그냥 아바타를 가진 에스엔에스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왜 도대체 그럼 아직 메타버스가 아닌 건지.
음. 그치.
음.
그러, 그거를 말하려면 메타버스가 무엇인가?
음.
대체 메타버스, 메타버스 하는데 사람들이 생각하는 메타버스가 무엇인가를 좀 생각을 해봐야겠지.
아, 그치.
유니버스는 우주인 거고, 메타버스는 뭐 또 하나의 우주, 우리가 만든 우주, 뭐 사이버 우주 이렇게 되는 건데, 우주라는 말을 쓰려면은 사실 정말 큰 거잖아.
음, 음. 어.
뭔- 그치.
우주는 넓으니까.
우주는 너무 넓고 우리가 세- 살아가고 있는, 숨쉬고 있는 이 공간은 굉장히 잘 디자인된 공간이라는 거지.
어, 맞아. 어, 그치.
그랬을 때 메타버스라고 생각하는 어떤 세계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메타버스로 느끼게 되기 위해서 좀 갖춰야 될 요소들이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치.
현실처럼 보여야겠지. 그래서 그걸 이제 디지털 트윈이다 뭐다 이렇게 하는데, 그거를 아바타로 표현을 한 게 제페토 라고 보여지는데, 그거 거기까지는 좋은 것 같아.
맞아. 아, 아,
꼭, 꼭 같을 필요는 없잖아.
어, 그치.
그렇지? 근데 사람들이 이제 물어보는 게, 그러면 게임이랑 다른 게 뭐예요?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 나도 그게 제일
음.
음.
궁금해.
그리고 에스엔에스랑 다른 게 뭐예요? 우리가 원래 하던 거 아니에요?
음,
브이알 게임이랑 다른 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거든.
음,
그런 거랑 메타버스는 뭐가 다르길래 메타버스라는 말이 새로 나왔을까?
그 아무래도 그런 뭐 에스엔에스나 이런 거랑 차이점은 세계관이 있다는 거, 그 각 메타버스마다 세계관이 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어, 세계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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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게임 같은 경우는 세계관이 이미 정해져 있는데 메타버스는 사실 우주가 팽창하는 것처럼 어디로 향하는지 모르는 거.
음. 그치. 음, 음, 맞아.
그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 이 커뮤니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막 달라진다는 거?
음, 음, 맞아.
인가? 음,
그거가 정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음,
선웅이 말한 것처럼 세계관이 있다는 거는 아마 이런 뜻일 거야.
음,
뭔가 내가 거대한 세계에 들어온 느낌이 있다. 근데 이제 지은이가 말한 것처럼 근데 이 세계관이 이 누가 이렇게 조종하고 있는 느낌이 들면 그건 게임인 거야.
그치. 음, 어, 어.
나는 플레이어가 되는 거지만 이 세계관이 열려 있고 팽창하고 함께 만들어 나간다면 그거는 메타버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이번에 매트릭스 사 나왔잖아. 혹시 봤어?
아, 나는 못 봤어.
아, 나 일을 너무 열심히 하느라고 <laughs> 못 봤어.
아직 못 봤어?
막 이러면서.
그럼 혹시 그러면 빨간 약이랑 파란 약 있잖아.
음. 아, 그건 알지.
아, 그건 알지.
그치, 그치.
<laughs>
빨간 약.
그건 알지.
오, 찌찌뽀.
아, <laughs>
빨간 약이 현실, 파란
<laughs> 어.
한 약이
약이 가상.
음.
그거잖아. 그럼 뭐 먹을 거야?
맞아. 파, 파, 파란 약이 가상, <laughs> 빨간 약이 현실.
어, 계속 남아있는 거, 빨간 약은 현실.
아, 웃겨.
현실로 가는 거.
아,
나, 나는 그래도 한번 진짜 현실이 뭔지 궁금해서 한번 먹어볼 것 같아.
어. 아, 어.
어, 현실이 뭔지 알아보겠다.
성향이 우리 다르구나.
음.
<laughs> 너는?
그래서 음, 나는 현실파긴 한데 가상을 즐기고 싶긴 해.
응. 아, 둘이 같이, <laughs> 둘이 다시 섞어 먹어.
그래서 왔다 갔다 하고 싶어. <laughs> 어, 그래서 현실 갔다가 어, 좀 현실이 괴로우면
둘 다.
아, 좋네.
다시 <laughs> 파란 약 먹고 <laughs> 이렇게 하고 싶어.
음.
그래서 이 현실 세계조차도 사람들이 이거 시뮬레이션 아니냐 하는 영상, 시뮬레이션 우주론 이런 걸 보면은 유튜브에 검색하면 잔뜩 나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다들 이거를 다 의심하고 있어. 요즘에 또 영화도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맞아.
그럼 하물며 메타버스는 우리가 들어갔을 때 가짜라는 거 알고 들어가잖아.
어,
그래서 이제 메타버스인 건데 그게 진짜처럼 느껴지려면 얼마나 많은 요소들이 있어야겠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개방성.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세, 세계를 구성하는 거에 있어서 어, 인터페이스.
음,
인터페이스가 너무 자연스러워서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대로 내가 움직이고 그리고 내가 위치를 잘 찾을 수 있고 뭐 이런 요소들이겠지. 근데 이제 제페토를 분석해 보면 이 두 가지가 훌륭하긴 하지만 아직 부족한 거지.
어, 아,
내가 월드를 만들 수 있어. 빌드잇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서 만들 수 있는데 정해진 툴로만 만들 수 있고 내가 뭐 여기다가 유튜브를 넣고 싶거나 뭐 다른 기능을 이렇게 넣고 싶으면 아직 좀 부족해. 본인들이 이제 정- 정해진 building block만 쓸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그럼 웹 삼 점 영 시대에 걸맞는 빌드 툴이 있냐? 라고 하면은 그거는 웹, 웹과 잘 호환되는 빌드 툴이라고 나는 생각하는 건데 대표적으로 오픈 소스가 좀 가능해야 된다.
아,
그래서 내가 세상을 빌드할 때 그런 툴들이 있거든. 많은 거를 플러그인으로 이렇게 넣어가지고 거기다 뭐 가상 화폐도 넣을 수도 있고 엔에프티도 넣을 수도 있고 대표적으로 로블록스나 뭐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 이런 애들은 그런 게 잘 돼 있어.
음.
뭐 trade-off가 있는 것이 그렇게 또 너무 개방적이면은 너무 중구난방이 되니까
어, 그러게. 어.
음.
네이버나 그런 제페토 개발자 입장에서는 우리는 좀 더 깔끔하고 정확히 타겟한 시장을 공략, 공략하겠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접근을 하는 거고, 또 그쪽에서는 반대 진영에서는 이렇게 개방된 프로토콜과 인터페이스 위에서 구축하겠다라고 해서 이제 서서히 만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
아. 음. 음. 근데 지금 사실 메타버스 하고 있는데 떠올리는데 많잖아, 우리가. 그러면.
다들 하나씩 한다고 막 하잖아.
그러니까. 뭐 뉴스에 검색만 하면은 전부 다 메타버스를 한대.
음.
이거 좀 인터넷 발전 초기와 비슷한 모습인 것 같은데 어떤, 어떨 것 같아, 미래는?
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내가 마, 마치 이렇게 서비스 만들듯이 메타버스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거를 다 아우르는 어떤 하나의 공통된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야.
음, 음, 음. 어, 그럴 것 같아.
음, 그게 어, 우리가 말하는 엔에프티 기술이나
음.
음,
블록체인 기술이 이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거지. 이 메타버스가 호환이 되기 시작하면은 내가 들고 다녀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약간 샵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활동을 하게 되고, 이것들이 연결돼서 우리 생활에 어, 오프라인에서 하는 것처럼 가상생활에서도 이렇게 seamless하게 우리 생활의 대부분의 경험들이 그 안에 있다면 마치 우리가 메타버스에 사는 것처럼 그런 식의 경험이 이어지겠지.
음, 음. 현실 세계를 그대로 반영한 가상 공간이다. 음. 여기까지 정의까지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오늘 우리가 다소 도발적인 제목을 붙여봤거든요.
음.
<laughs> 여러분, 여러분의 의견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음.